어? 안녕하세요, llang입니다. 아, 이 녹화가 요즘 잘 안 돼요. <laughs> 네, 저희 클랜에 근데 이제 상위권 유저가 한 명 있어서, 네, 그 탱크 메딕이랑 이제 크리터, 네, 이용해서 이제 테러 박사를 이제 공략, 아, 공략하는 영상을 올려줘서 같이 한번 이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, 상륙정이랑 전투정만 봐도 꽤 깊어 보이죠? 육십, 육십 대더라고요, 보니까. 나이가 아니라 <laughs> 레벨이요. 네, 크리터가 열심히 공격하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네, 테러박사 일은 금방 끝이네요. 테러박사 이, 이도 한번 볼까요? 포탑 한 방에 강화대포가 날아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충격포도 네, 미사일이 한 방에 날아가는군요. 크리터, 크리터로 네, 이제 로켓 발사기를 처리를 하네요. 아, 로켓 발사기 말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냥 터렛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. 아무튼 일, 이, 삼 스테이지는 크리, 크리터가 많은 활약을 하는 것 같네요. 네, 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 다 녹화가 안 되었더라고요. 뭐가 문제인지 제 앱이 여러 개 있는데 모, 모비즌이 잘 안 되더라고요, 거기서는. 네, 이번에 동일하게 탱크 손실 없이 탱크 메딕으로 미는 건데 삼 단계까지는 무난한 것 같아요. 크리터, 이제 강화 지뢰, 지뢰가 있으니까 크리터로 이제 지뢰를 미리 처리하는 것 같아요.
메딕이 일정 사거리 안에서는 그 체력이 깎인 유닛을 알아서 자동으로 치료하는 것 같네요. 사 스테이지. 예, 점점 건물들이 많아지는군요. 미사일. 예, 체력이 좀 높으니까 충격포가 안 깨졌네요. 다른 곳에 에너지가 있는데 그냥 이쪽에 투입을 하네요. 이 라인에서. 메딕이 체력이 높아서 쉽게 죽지는 않더라고요. 미사일. 포탑 한 번씩 날려놓고 마무리 미사일로 하네요. 저도 탱크를 이 정도로 많이 뽑지는 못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음, 상위권 유저가 한 명 있으니까 게임 영상을 만들거나 이제 전략을 짜거나 작전을 할 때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네. 오 단계도 한가요? 예, 상륙을 약간 왼편에서 하는군요. 미사일 두 대까지는, 음, 로켓 발사기 두 대까지는 메딕이 버티더라고요. 그냥 메딕이 얻어맞아도 버텨요. 예, 전투장에서 이제 미사일 날리고 포탑. 이제 아래쪽 건물은 네, 사거리가 안 닿으니까 위로 밀겠다는 거죠. 탱크는 모였다가 잘 퍼지는 것 같아요. 뭉치는 게 잘 안 돼요. 뮤탈 뭉치기처럼 이상하게. 덩치가 커서 그런지. 기관 포탑은 그냥 밀면 되죠. 음, 중요한 건 이제 대포랑 박격포, 이제 고래 보초탑인데 탱크를 모으고 다시 탱크 퍼지죠. 퍼져서 문제인데 한 번 더 뭉치겠죠 아마? 너무 퍼지고 있으니까 한 번 더, 한 번 더 뭉치기. 네, 마무리 쏟아붓는군요. 이렇게 해서 끝. 육 단계까지 것 같아요. 아, 칠 단계? 칠 단계도 있네. 육을 본 건가? 아, 안 본 거군요. 아, 이게 로켓 발사기가 되게 많네요. 일단 대포부터 처리. 어, 바로 상륙을 하네요. 대포만 처리하고. 네, 대포가 위에도 두 개가 있는데 일단 깃발을, 깃발을 다 아래쪽에 꼽았죠. 상륙을 여기에서, 여기에서 했네요. 깃발을. 상륙 위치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최대한 해안 가까이에. 네, 로켓 발사기는 그냥 메딕으로 버티네요. 크리터. 어, 그냥 밀고 가네요. 탱크를 한번 뭉쳐야 될 것 같죠? 탱크 뭉치기. 충격탄. 메딕을 이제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탱크를 너무 뒤로 빼버리면 메딕이 얻어맞으니까. 크리터. 아, 이게 로켓 발사기 쉽게 미네요. 탱크 체력이 좋고 메딕이, 메딕 회복을 잘하는군요. 렙이 높은 것 같아요. <laughs> 마지막 쇼타임인가요? 막 쏟아붓는데요. 네, 이렇게 해서 육까지 끝이 나네요. 아, 이렇게 녹화했는데 또, 또 녹화 안 하고 날려 먹으면 좀 그런데. 칠. 칠. 아이디는 하루 한 시간인데 하루 한 시간 게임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게임을 한 세 시간 하는 것 같은데 하루 세 시간으로 바꿔야 되겠네요. <laughs> 아이디를 하루 세 시간으로.
테러 박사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아, 바로 오른쪽으로 상륙을 하네요. 크리터로 지뢰 제거. 여기서는 손실이 좀 날 것 같은데요. 강화대포랑 대포가 있어서. 충격포. 일단 충격탄으로 이제 대포랑 강화대포를 크리터. 네, 보초탑이 레벨이 높죠. 거의 뭐 스나이퍼급이네요. 일단 대포랑 보초탑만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음, 됐다. 그래도 거의 손실이 안 나죠. 메딕이 있으니까. 네, 어쩔 수 없이 보초탑을 먼저 이제 공격을 하네요. 의외로 저, 저 보초탑 레벨이 모르겠는데 피를 많이 깎더라고요. 정말 쉽게 안 죽네요. 이렇게 지금 배속을 올려서 보면, 네, 탱크가 안 죽으니까 어, 이렇게 해서 끝이 나는군요. 영, 어, 그 상위권 유저가 영상을 공유해주거나 작전을 좀, 어, 작전 명령을 하더라고 이러면 게임을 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하루 한 시간에 어, 테러박사 스테이지 칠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. 네, 언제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면, 네, 저희 작전반에 와서 게임을 하거나 그 다음에 공식, 네이버 공식 붐비치 카페에서 여러가지 정보를 얻으면, 정보를 얻으면 네, 더 원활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랑이었습니다.